상하이 종합지수는 0.71% 하락한 3539.3포인트로, 선전성분지수는 1.3% 하락한 14,972.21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금일 중국 증시는 증시 고점 부담 및 이익 실현 매물의 출회로 하락했습니다. 최근 제품 가격 상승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던 백주 업종에서 대규모 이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었습니다. 주귀주는 3% 하락했고 귀주 모태주는 2% 하락했습니다. 해천미업, CTG면세점 등 대형주 중심의 약세가 나오면서 증시의 낙폭을 확대했습니다. 충전 설비 관련주인 역사특이 테슬라의 태양광 에너지 충전소 수혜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동사의 충전소는 태양광을 전력 에너지로 전환해 자동차 충전에 사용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친환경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금일 연중 최고치를 경신하며 초강세를 보였습니다.
백주 생산기업인 양하양조가 종업원 지주제 계획 초안을 공개했습니다. 동사는 전체 주식의 0.64%를 직원들에게 배정해 많은 직원들이 우리 사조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러한 소식으로 직원들의 생산성 향상이 기대됨에 따라 기관성 매수세가 유입되며 초강세를 보였습니다. 중국 스판텍스 1위 기업인 화펑 스판텍스는 요가복 등 스포츠웨어 수요가 급증하면서 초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. 동사의 올해 순이익이 112%를 상회하는 48억 위안을 달성할 전망입니다. 코로나19로 홈트레이닝 수요가 증가하면서 요가복 등 스포츠웨어 생산 증가로 2분기 스판텍스의 평균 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124% 급등하면서 지속적인 강세를 유지하고 있어 이로 인한 수익 호전 전망이 기대되며 주가가 상승했습니다.